집에 남은 김 빠진 콜라 한 캔 분량의 소금 1큰술로 청소 혁명을 시작하세요. 화학세제 없이 콜라의 인산과 구연산이 찌든 때와 녹을 분해하고 소금의 연마 효과가 더해져 강력한 세정력을 발휘합니다. 첫 번째, 가스레인지 기름때에 혼합물을 뿌리고 5분 뒤 로 닦아보세요. 기름때가 순식간에 녹아내려 새 것처럼 반짝입니다. 두 번째, 변기 찌든 때와 물때 제거. 변기에 혼합물을 붓고 20분 방치 후 변기솔로 문지르면 찌든 때가 흑색으로 변해 쉽게 떨어지고 악취까지 싹 사라집니다. 세 번째, 싱크대 배수구 냄새. 혼합물 부어 10분 후 뜨거운 물로 헹구면 악취 원인 세균과 찌꺼기가 깨끗하게 제거됩니다. 네 번째, 탄 팬에 콜라를 붓고 소금을 뿌려 30분 방치 후 스펀지로 문지르면 새 팬처럼 광택이 돌아옵니다. 다섯째, 유리창과 스테인리스 광택 복원. 혼합물로 유리창 닦으면 끈적임 없이 반짝이고 스테인리스 싱크대에 바르면 물때와 녹이 사라집니다. 화학세제 대신 천연 성분으로 아이와 반려동물에게 안전한 친환경 청소입니다. 비용 절약과 건강까지 동시에 잡는 비법. 사용 후에는 깨끗이 헹궈 끈적임 없이 마무리하세요.